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희입니다. 자, 지금 이 공을 이제 우리가 제각 돌리기를 다룰 건데요. 제각 돌리기 두께는 어떻게든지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각 돌리기를 좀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자, 이거 얇게 치면 일적구는 코너로 간다. 근데 회전을 주고 친다. 아니면 회전을 덜 주고 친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회전을 주고 치면 아주 가까이 가서 회전이 부딪힘이 생길 테니까 부딪힘이 최소화 얇게 치면서 내가 먹어야 되는 회전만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많이 먹어버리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득점이 어렵죠. 예? 그리고 이것도 뒤로 맞히는 게 아니라 조금 앞, 일로 빠져나오지 않게 맞히고 싶은 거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치는데 더 얇게 칠 수도 있고 더 두껍게 칠 수도 있고. 자, 지금 이것도 어때요? 회전 주고 얇게 친다. 그럼 가까이 잡고 얇게. 자, 일적구는 코너에 갖다 놔요. 예, 코너 근처에. 예, 그럼 어때요? 이게 어떻게 맞는지는 정확히 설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공이 하나만 제대로 내가 갖다 놓을 수 있어도 유리하죠. 굉장히 유리하죠. 뒤로 맞으면 대회전, 앞으로 맞아도 대회전, 여러 가지. 그래서 일적구를 아주 사각지대 좋은 데다 갖다 놓는 걸로 설정을 해서 그 다음에 회전을 여기서 조정을 해서 이렇게 맞추는 그런 공들을 여러분들이 치시게 되면 공이 엄청나게 좋아지십니다. 왜? 내 일적구가 저기 있으면 이게 어떻게 맞아도 물론 조금 안 좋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얼마나 유리하겠냐는 말이죠. 응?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치시면서도 내가 공은 힘들게 잘 쳐서 보람을 느끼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그래야지 이거 얇게 맞추고 내가 치면 내 계획, 내가 이 득점을 해요. 근데 득점을 하고 난 다음에 계획이 없는 게 아니라 득점을 하고 난 다음에 계획이 정리가 돼 있어 가지고 그 득점을 하는 동시에 내가 어떤 공을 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을 이게 최악이죠. 이쪽으로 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볼을 내가 맞은 이후에 어떻게 될 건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첫째, 연습 방법에 있어서 내가 먼저 일적구의 두께를 어디다 갖다 놓을 거라는 그런 예측을 하는 건 굉장히 수준이 높은 거죠. 두 번째, 내가 어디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어디가 맞게끔 돼 있어. 얇게 치면 여긴가가 맞게끔 돼 있는데 여기서 이 각도의 회전을 얼마나 줄 것이냐. 그리고 또 천천히 치면서 내가 회전을 조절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최고의 공을 치는 거죠. 최고의 공을 여러분들이 치면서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 것을 만들면 어떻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공, 이거는 확실하게 알게 되겠죠? 확실하게. 공은요, 중요한 게 내가 이 공을 확실하게 언제든지 이 공을 칠 수 있으며 언제든지 그 힘 조절을 할 수 있느냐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공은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내가 이 공을 어떤 식으로 정확하게 설정을 해서 칠 건지의 어떤 자신감이 나와야 이것도 짧게 잡고 일적구 포지션으로 그대로 갖다가 맞추기만 하면 타이밍이 맞을 거야. 그런 어떤 느낌으로 내가 공을 쳐야, 아, 길게 친 게 아닌데 이야기하다가 보니까 길게 됐죠. 이렇게 되면 공이 안 좋죠. 그래서 연습이에요, 연습. 여러분들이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거 내가 더 얇게 쳐야 돼. 얇게 치고 짧게 칠 거니까 이렇게 얇게 치고, 그리고 일적구도 포지션에 힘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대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게 일적구는 당연히 내가 여기로 보낼 수 있고, 내가 이게 맞았을 때는 또 이런 모습이 나올 텐데, 아, 이게 뒤로 맞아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걸 알고 공을 치시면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한 거예요. 이거는 지금 시스템으로 공 칠 일이 아닙니다. 지금 진짜로. 예, 시스템으로 공 칠 일이 절대 아니에요. 뭐 2분의 1 두께 뭐 어떻게 해서 회전 1 tip, 2 tip, 3 tip, 이거는 이제 잊어버리셔야 돼. 왜 잊어버려야 되느냐? 내가 그 두께를 치지 않을 거예요. 그 두께를 칠 거라면 적용을 해도 되는데, 그것도 또 힘 조절이 있어요. <clears throat> 힘 조절이 내가 그 힘 조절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 대해야 된다는 거죠. 새롭게. 그래야 여러분들이 공 실력이 늘어요. 왜? 나 이거 맞히고 난 다음에 포지션까지 보는 거야. 근데 정확하게 이쯤이 아니라 거기를 맞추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포지션도 맞히고 공도 언제든지 맞힐 수 있는, 그리고 이 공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공을 치는 걸로 바뀌는 거죠. 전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이건 초보고 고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초보분들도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결론이 나는 거예요.
당구수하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연습하실 때부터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정교하게. 내가 얇게 치면 내 공이 어디로 간다. 그러면 내가 여기 맞는데 회전이 얼마나 필요한데 그것도 어떤 속도로 쳐야 된다. 회전이 많이 필요하지 않으면 짧게 잡고 면만 일적구 치는 것처럼 면만 이렇게 그대로 맞춰서 내 목적이, 첫째 목적은 저걸 코너 근처에다 갖다 놓겠다라는 어떤 그런 정확한 설정. 그래서 내가 안 맞으면 나는 수비를 하려고 수비를 하는 게 아니고요. 뭐 그냥 살짝 갖다 대고 이런 어떤 그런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완벽한 포지션을 하다가 실수를 하면 내가 줄 수 있는 공이 어떤 것이다 라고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를 했을 때 좀 어려우면 완벽한 포지션을 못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얇게도 치고 좀 더 두껍게, 그러면 좀 더 두껍게 하면 어때요? 이 가까이 가는 게 핵심입니다. 핵심. 여기서 치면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렵다기보다도 여러분들이 쉽게 치고 쉽게 힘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공을 이왕이면 뭐 잘 쳐야지 되고 정말 잘 쳐야 되면 어렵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잘 칠 필요 없습니다. 저하고 똑같은 폼 잡으세요. 그냥 두껍게, 그럼 회전 어떻게 해요? 조금만 더. 자, 위로. 두꺼우니까 밀리라고. 이렇게 끌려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일적구의 두께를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을 칠 때 잘 쳐야죠. 물론 중요한데 쉽게 잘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더 세게 칠 수도 있고, 더 세게 치면 여기서 세게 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거 힘 조절 힘들어요. 잘 쳐야 돼요. 여기서는 자신 있게 이렇게 공을 쳐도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왜? 가깝지, 뭐 상단 좋지, 세게 칠 수 없지, 비틀 수도 없지, 때릴 수도 없지. 때려도 때리는 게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이 공을 스포츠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 목적에 맞는 자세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내가 그 완벽한 자세를 잡으면 그냥 쳐도 그런 내가 원하는 결과가 그렇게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어떤 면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연습을, 오늘의 이 연습을 정확히만 하시면 전혀 공 어디든지 다 보낼 수 있다.
다른 것도 똑같아요. 어디든지 다 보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치는데 별 문제가 없다라는 어떤 그런 과정으로 다양하게 두께도 일적구 두께 다양하게 연습하니까 수구의 회전도 조금씩 변화해서 다양하게 연습을 하시면 아주 볼 전체 컨트롤이나 볼 두께, 힘 조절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실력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과정, 그리고 볼이 하나를 해도 수준이 있어야죠. 정말 최고의 수준의 공을 다루는 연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감사합니다.